Hi요. 정석 플레이 유저만 반갑습니다. 그거요. 제가 이제 또 정석 유저긴 하거든요. 어떤 거 연습 중이신가요? 뭔가 연습 중이라는데, 근데 아하, 네네, 알겠습니다. 그거요. ladder 연습이라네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회사 대회 같은 거 나가시나봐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clears throat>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감사드리고요. 그냥 형들하고 다다음 주에 그냥 이제 뭐 그렇다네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하, 제가 연습 야무지게 도와드릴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맞춤식으로 도와드릴 수 있는데 스타일 알려주실 수 있나요? 업테란! 알겠습니다. 확인. 업그레이드 테란을 이제 좋아하는 상대라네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나중에 이제 붙을 형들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업테란 <laughs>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쵸, 업테란이 또 bionic 업테란일 수도 있어요. <laughs> 자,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레이스 업테란일 수도 있고요.
준비 완료.
네네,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매너 좋으시네요. 제가 매너 빼면 시체라서 감사합니다. 저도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배틀 크루저 업테란도 있고요. 워낙 이제 또 다양합니다. 일단은 앞마당을 좀 빠르게 먹어주면서 부유하게 갈 생각이고요. 상대 빌드를 좀 파악을 해봐야겠죠. 정찰을 하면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직까지 정찰이 그렇게 빠르게 오지는 않는 상황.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단 무난한 메카닉 테크 위주로 한번 가보도록 할 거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대 빌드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야, 정찰 왔다.
하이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아, 이것은 일단 생더블은 아닌 것 같은데 반응이? 하고 싶은 거 하라면서요. <laughs> 자, 야, 나 하고 싶은 거 하라며. 어? 벌써부터 지금 탄식이 나오면은 나는 좀 아쉬운데, 근데 이게 생더블의 이중 트릭이라면은 좀 얘기가 다르긴 합니다. 자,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할 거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설마 생더블이겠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생더블은 아니면 역시 이런 반응은 생더블이 아니었거든요. 자, 무난한 원드라 멀티네요.
홍은희님 감사합니다. 습제가 방송도 하시네요.
효은이님 또 2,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투팩으로 일단 시작을 할 예정에다가 건물을 지금 뭘 짓는지 다 확인을 했어요. 기분 좋은 그런 상황이라는 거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probe가 이거 쫓아다니네. 자, 최대한 이 dragoon을 멀리 유인할게요. 그러면은 벙커를 때려야 될 dragoon이 SCV를 따라다니기 때문에 리페어 비용을 절감할 수 있는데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대가 그걸 알고 빠졌죠. 수리비를 좀 더 뜯어내겠다는 선택을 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그렇다면은 저도 그거에 대한 대가를 좀 치르게 해야겠죠. 멀티 못 짓게 엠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물 완성.
방해. 자, vulture 위주로 좀 한번 써보도록 할 거고요. 엠베는 나중에 본진에 다시 지어줄 거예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홍리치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잘 보셔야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단은 자체적으로 좀 번역을 좀 했습니다. 자, 멀티 먹으러 온 것 같은데, 자, 멀티 먹으러 왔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근데 알박기 들어갔어요. 알박기 옵저버터리까지 확인을 한 상황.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야, 이러면은 다 봤는데 이거? 되게 편한데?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자, 알박기 dragoon이 정면에 있습니다.
오, 라인 보소.
업그레이드 완료.
자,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 정도쯤이야. 말씀하시죠, 대장님.
진짜 용서 못한다.
연구 완료.
자, vulture 들어갑니다. 대가를 치러야죠. 집을 비웠으면. 요렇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도 여기도
대장님. 그 정도쯤이야.
하나씩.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여기도 정면에 dragoon. 이래도 안 빼?
문제 없습니다.
이래도 안 빼? 그러면은 강제로 빼게 만들어야죠. 이래도 안 뺀단 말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길막 해주면서 마인 추적 들어갑니다. 이래도 안 뺄 거야. 자, 멀티 잘 먹어줬고요. 그리고 이제 본격적인 업테란을 준비를 하기 위해서 자, 폐쇄적으로 이제 본진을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 비밀 작업을 시작해야 되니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단 엠베 하나 더 지어줄게요.
대장님.
업그레이드 테란입니다, 이번 게임.
연구 완료.
자, 그리고 이제 수비 준비 잘 해줄 거고요. 트리플을 되게 빠르게 잘 먹었습니다. 그래, 이제 옵저버 안 들어오게 잘했죠? 지금 야무지게 잘 해준 상황.
계획 있으십니까?
자, <laughs> 아이고, 야, 마인을 몸으로 제거하는 스타일으로구만. 자, 업테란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시작을 해볼 거예요. 여기도 이제 터렛 하나 지어줄 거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이게 업테란이 아니면은 뭐가 업테란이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잠깐만.
계획 있으십니까?
이건가요, 설마?
이동 갑니다.
빈 거 같은데? 자, 비어있진 않습니다. 리버는 아닌 것 같아요, 근데. 리버는 아닌 것 같고, 일단 starport. <laughs> 자, <laughs> 일단은 쫄기는, 살짝 이제 쫄기는 했는데요. 조심해서 나쁠 건 없죠. 일단 vulture 잘 찍어준 상황에다가 two starport에 본격적으로 이제 발전 준비 잘 해줄 거고요.
말씀하시죠, 대장님.
자, barrack을 한번 늘려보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이제 인프라를 좀 늘릴 준비를 해야겠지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마인으로 시야확보 좀 잘해줍시다. 여기 옵저버 있죠? 자, Starport 올라가고, 상대가 이제 초반에 좀 이제 휘둘리긴 해가지고 당장에 엄청난 공격적인 플레이는 없습니다. 복구를 해야 되기 때문에 말이죠. 이중 방벽을 좀 쳐줄게요. 터렛도 여기 겉에 하나 또 지어주면서, 그리고 이제 스캔을 달아주면서
부속 건물 완성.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Dropship 한번 찍어주도록 할 거고, 상대가 이후에 어떤 플레이를 하려고 하는지 또 보도록 할게요. 몰멀 체크 한번 해주도록 할 거고, 랠리 포인트 일단 메딕부터 좀 찍어주도록 할게요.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자, dropship 하나씩, 그리고 스캔으로 보겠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부속 건물 완성.
Arbiter 같죠? Arbiter? 일단은 무난합니다. 상대 정석적인 플레이예요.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도 이제 벙커 하나 지어주면서 대처 잘 해줄 거고, 진짜 이제 탱크를 찍어주는 느낌으로,
준비됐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연구 완료.
메카닉 느낌으로 가줄 거고요.
준비됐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파이어벳 폭탄 드랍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업테란 벌써 1, 2더 완료해요.
업그레이드 완료.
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공방 2업 준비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공방 2업 한번 오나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dragoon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제가 라인을 그어버리면은 당연히 메카닉인 줄 알 수밖에 없겠죠. 자, dropship을 여기다가 랠리를 좀 찍어주면서 몰래 멀티도 한번 먹어줄 거고요.
목표 위치는?
불필요하신가요?
이런 식으로 이제 시야를 좀 넓게 넓게
명령을
미네랄이
써주면서,
내려주시겠습니까?
부족합니다.
확 불질러 버릴까요?
자, 미리미리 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태워줍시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하나씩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태운 것들은
목표 위치는?
불필요하신가요?
이제 옆으로 좀 빼줄 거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불필요하신가요?
vulture도 이제 활동적으로 계속 움직여주면서 잘 해줄게요.
준비됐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자, 여기도 한번 또 태워주면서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부족합니다.
200이 거의 찹니다. 그리고 vulture도 이제 나중에 버려주긴 해야 되거든요. 상대 병력 숫자 아직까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자, 약간 이제 자연스럽게 견제하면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좀 소모를 해주는 식으로 가볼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자, 이제 찌르는 척 하면서 인구수. 오, 캐논을 일단은 좀 많이 지어줬네요, 상대가.
듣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일단은 또 태워줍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업그레이드 이제 공방이업이 다 돼가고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치료가
목표
자,
필요하십니까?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dropship 많이 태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여기도 파이어백 생산 잘해주도록 할 거고요. 일꾼 잘 찍어주는 중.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8기 병력까지 좀 태워줬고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9기 병력까지.
목표 위치는
상대가 일단은 아비터를 가고 있고요.
목표 위치는
<clears throat> 슬슬 이제 공격 타이밍 잡아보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좀 많이 쌓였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딱 공방이업 타이밍 맞출 수 있을 것 같고요.
본부 지시 바랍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200 찾기 때문에 한번
안전띠 꽉 매라고
아군이 공격받고
가볼까요?
친구들.
dropship 11기 또 쌓였으니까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시야 바깥으로다가 가보겠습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혹시 모르니까 마린 사업 한번 해주고, 목적지 캐논이 일단 좀 있고요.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공격 오나요?
본부 지시 바랍니다.
일단은 좀 엇갈리긴 하는데요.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엇갈리는 게 사실 좀 위험할 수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200이라 병력이 좀 안 나오거든요, 제가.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자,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laughs> 자, 내려줄게요. 이거 막아줘야 된다, 일단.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공방이요. 엘리 좀 바꿔줄 거고, 이거 여차하면 이사갈 준비 해주겠습니다.
아군이
상대도
안전띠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 초토화되기 때문에 뭐 병력을
꽉 매라고 친구들.
Supply가 부족합니다.
찍거나 그럴 수 없어요. 게이트를 일단은 다 날려주도록 할 거고요. 여기서 일단 발전을 좀 잘 해줘야 될 것 같은데, High Templar 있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자, 다 지져주면서 병력을 좀 나눠줬거든요, 상대가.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린도 좀 찍어주겠습니다. 병력 잘 뽑아주도록 할 거. 아직 아, 이거 테마카 제거해줘야겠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대가 아직 제대로 막은 게 아니거든요.
아주 잘 들립니다.
자,
중입니다.
제 관심을 끄셨군요.
코어도 다 깨줄 거고 dropship에 이동을 해주면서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잘 해줄 건데 아비터도 안 나왔기 때문에 괜찮은 상황. 여기부터 좀 한번 떨궈 보겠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자, 병력이 있어도요 괜찮거든요.
수송 중입니다.
업그레이드 테란이기 때문에. 자, 여기 벙커 저 몰래 멀티 먹었거든요.
목표 위치는
자, 테마카를 어떻게든 지어주겠다는 건데 <laughs> 안 되죠.
수송 중입니다.
업테란이 저 업그레이드를 간과하지 않았으면 좋겠네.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제 관심을 끄셨군요.
자, 일단은 여기도 좀 장악을 해보러 가. 여기서 이제 또 먹어줍니다. 저는 발전해주고
기지가
듣고 있습니다.
있어요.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bionic이거든요.
목표 위치는
이렇게 여기도 이제 또 수비 잘해주는 중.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다 썰어주고 있고요. 9시가 이제 있기는 한데 이제 여기서 발전이 됩니다. command 이동 한번 시켜주도록 할 거고, 자, 벙커도 이제 잘 지어준 상황이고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상대 멀티가 많이 없다는 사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 인프라 건설 좀 잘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카데미도 하나 지어줄 거고요.
듣고 있습니다.
캐논이 진짜 많기는 한데 상대가 이제 제가 멀티가 6시밖에 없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목표 위치는
그거는 이제 아주 큰 오산이란 말이야. 여기 벙커도 좀 지어주도록 할 거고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상대가 지상군 자체는 좀 많긴 하네요. 근데
불태우자.
안전띠 꽉 매라고
이런
부속 건물
친구들.
식으로 약간
식은 죽 먹기입니다.
총알 테니 꽉 잡으세요.
도망자 토스식으로 어쨌든 스타팅을 상대가 먹어야 게이트를 늘리고 할 수 있거든요.
알겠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아주 잘 들립니다.
그거를 한시에서 계획해주겠다는 생각 같죠? 여기는 이제 들어갈 순 없고요.
알겠습니다.
자, 병력 생산 잘 해줄 거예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원은 이제 뭐 넉넉하게 잘 먹고 있기 때문에 괜찮고요.
듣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불태우자.
알겠습니다.
자, 여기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비 좋습니다. 스팀 벙커 빨아주면서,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자, 여기 들어오는 거는 좀 어려울 거란 말이지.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다른 지역 멀티만 주지 않으면 됩니다.
듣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파이어백.
본부 지시 바랍니다.
자, 여기 다 이제 버려줄 거고요. 이제 마린 메딕 모아주도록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하겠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업테란의 정석 빌드예요. 자, 여기 막으러 오고 있죠.
불태우자.
본부 지시 바랍니다.
제 바이오닉 업글을 보세요. 이게 업테란이지.
제 관심을 끄셨군요.
이게 업테란이 아니면은 뭐가 업테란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방 2업 상대 01업.
불태우자.
자,
호출하신 분.
드라군도
불태우자.
준비됐습니다.
이기는 거예요. 자, 업그레이드 무시하면 안 되지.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laughs> 자, 그리고 이제 9시 본격적인 타격
불질러버릴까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들어가겠습니다. 병력 많이 모였고 7시 모르는 것 같거든요, 상대가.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가고 있어요.
자, 12시 먹어주고 있는데요.
준비됐습니다.
12시도 좀 한번 제거해주도록 하고요.
듣고 있습니다.
불질러버릴까요?
본부 지시 바랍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제가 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수송 중입니다.
자, 이제 봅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이제 봤어요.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
옵저버가 왔는데요.
지시 바랍니다.
자, 들어갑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이제 캐논밭으로
아주 잘 들립니다.
준비됐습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하나씩 낙하산드랍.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낙하산드랍이고요. 스팀팩 하나씩 빨아주면서 이것이 업테란. 자, 다시 업그레이드 무시하지 마세요.
듣고 있습니다.
진정한 업테란입니다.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진정한 업테란.
목표 위치는
저그전도 연습하시나요? 제가 저그도 좀 하거든요.
불태우자.
네네.
알겠습니다.
호출하신 분.
<laughs> 자, 이렇게 또 게임이 끝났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연습을 나름 잘 도와준 것 같아 뿌듯하네요. 수고하셨습니다. 저그는 어떤 스타일 <laughs> 원하실까요? 주문 제작 받습니다. <laughs> 주문 제작 시스템이에요. 오버풀이나 그건 이제 초반 빌드고, 약간 전체적인 그림을 어떻게 하면 될까요? 히드라라든지 아니면 뮤타를 주로 쓴다든지. 히드라 좋아하나요? 뮤탈 말고, 아, 히드라 스타일? 오키 오키. 자, 히드라를 이제 좋아하는 스타일 같네요. 아니요, 아니요. 최대한 맞춰서 해드리죠. 업테란 주문하셔서 업테란 <laughs> 했고요. 자.